기를 오늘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문제 상황에 대해서 한 가지 반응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 가지 상황에 대해서 한 가지 반응만 하면, 예를 들어서 비가 내리고 있어. 그러면 아, 비가 내리니까 오늘 출근길이 막히겠네. 이 한 가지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음이 답답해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 가지 반응만 한다는 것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교통 체증이 심해요. 아, 교통 체증이 심해가지고 오늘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 도착하지 못하겠네. 이 생각만 하면은 엄청 짜증이 나겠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교통체증이 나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교통체증이 나지만 물론 이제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없을 수도 있지만 내가 차 안에서 뭐 고객들한테 좀 전화도 하고 또는
긍정적으로.
또 아, 내가 카톡도 좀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은 어쩌면 또 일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일 수도 있겠네.
네, 맞아요.
자, 또는 유튜브에 내가 원하는 방송도 듣고 그러면은 내가 스스로 또 뭐 자기만의 공부를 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어때요?
음,
교통체증이?
편하게 느껴지죠. 이게 있어도 내가 다른 거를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음, 그렇죠. 한 가지 반응만 하면 문제가 되지만은 두 가지 이상의 반응을 하면은 문제에서 벗어난다는 뜻이에요.
음,
대부분 사람들이 문제 속에 갇혀 있는 이유는 어떤 상황을 한 가지로만 해석을 하는 거지.
그쵸.
예를 들어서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요. 그럼 남편이 바람 핀 거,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
최악이네.
아이고, 배신감 느끼네. 믿었던 뭐 도끼에 발등 찍혔네. 뭐 이런 생각만 해.
최악이죠, 최악.
그러면 뭐 밤에 잠도 안 오고 많이 힘들 거예요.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생각, 남편이 바람 핀 게 어떤 점엔 또 내가 뭐 독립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고, 이제 남편만 믿는 해바라기 인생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어떤 사명을 실현할 수 있는, 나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
우울증 걸리겠죠.
아, 이제 비로소 이제 남편 등살이 벗어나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도 있겠네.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느낌이 어때요? 자, 오히려 바람 핀 게 긍정적일 수가 있어요.
감사하죠. <laughs> 새 삶을 살 수 있는 계기가 됐으니까.
그럼요. 아까 비 오는 것도 마찬가지. 비가 오는 게 어떤 교통체증이 심해서 오늘 출근길이 좀 힘들겠다. 이렇게 하면 짜증이 나지만 그 외에 또 이런 생각하는 거죠. 야, 비가 내리니까 하늘이 맑아지겠구나.
음,
자, 그 다음 우산 파는 우리 삼촌은 돈을 많이 벌겠구나. 시골에 농사짓는 우리 부모님은 농사가 잘 되겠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상당히
비 오는 게 너무 감사하죠.
이제 긍정적으로 바뀌겠죠.
즐겁죠, 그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이제 관점의 폭을 넓히는 훈련을 해야 돼요.
머리가 딱딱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머리가 말랑말랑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두 가지, 세 가지 이상의 다양한 관점을 가지고 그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힘을 키워야 돼요.
맞아요.
그래야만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부정적이라는 거는 이렇게 관점이 이제 쉽게 말하면은 편협적으로 좁아진다는 이야기야.
네, 맞아요.
즉 선택의 폭이 좁다는 이야기고 관점의 폭이 좁다는 이야기고, 긍정적이라는 것은 관점의 폭이 넓다는 거야.
계속 그 생각만 하게 되죠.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은 선택할 수 없는 것보다 훨씬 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 점에서 이제 사고의 폭을 넓혀야 된다. 사고의 선택의 폭을 넓혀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관점 바꾸기 두 가지가 있으세요. 첫 번째는 맥락 관점 바꾸기.
음,
이건 어떤 거냐면은 A 상황에서는 부정적인 것이 B 상황이 되면 긍정적인 게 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아까 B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출근하는 사람에게 비가 많이 내리는 것은 부정적이잖아요.
불편하죠.
근데 우산 파는 사람에게는 비가 내리는 게 긍정적이잖아요.
네.
그래서 출근하는 사람, 아우 비가 너무 심해서 출근길 막히겠네요 할 때, 우산 파는 사람은 우산 많이 팔아서 돈을 많이 벌겠는데요. 이렇게 하면 생각이 바뀔 수가 있지 않겠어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봐봐요.
맞아요.
성격이 까다로운 걸 봐봐요. 성격이 까다로운 것이 인간관계에서는 부정적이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의 경리를 보거나 또는 일처리를 하거나 또 집에 살림을 살거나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이겠죠.
꼼꼼하게. 그쵸. 꼼꼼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엄마가 이런 이야기하는, 아, 우리 아들은 성격이 너무 까다로워가지고 인간관계가 잘 안 돼요 라고 할 때 그 엄마한테 이런 이야기 해주는 거죠.
음,
아우, 아드님이 경리나 금융업이나 자 이런 회사 생활한다면 잘 하시겠는데요?
음,
뭐 돈 관련 일을 하면 아주 잘 하시겠는데요?
그쵸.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대개 이제 이런 맥락 관점 바꾸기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제 그런 식으로 구조가 되는 거예요.
너무 뭐, 네.
혹시 우리 이한나 선생님한테 너무 뭐뭐해서 힘든 거 있으세요? 나는 너무 뭐뭐해서, 매우 뭐뭐해서 뭐뭐 힘들다 이런 거.
저요?
예.
이게 강박이죠. 운동, 이게 다이어트에 대한 그게 너무 강박이 있으니까 너무 운동에 좀 집착하니까 제가 몸이 피곤하죠.
저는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해서
집착하니까, 예.
힘들어요.
피곤하고.
피곤해요.
네.
자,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힘든 건 이제 신체적으로 보면 좀 힘이 들잖아요.
피곤하죠.
피곤하죠. 운동을 좀 너무 많이 하는 게 어떤 상황에서 좋을까요?
건강적인 면에서는 훨씬 좋겠죠?
몸은 피곤한데, 다이어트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참 좋지 않을까요?
그쵸.
그 살을 빼서 그죠?
맞아.
그쵸. 이렇게 이제 상황을 이제 바꿔보는 겁니다.
자, 제재소에서 톱밥이 많이 나와. 톱밥. 톱밥을 청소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 톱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청소 어떻게 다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지나가던 합판 공장의 사장님이 보고, 야, 이 톱밥을 우리 회사에 가져가서 합판을 만들면 돈 많이 벌겠는데요.
아, 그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톱밥을 가지고 합판 만들잖아요.
어, 처음 알았어.
오, 이 톱밥을 가지고 합판을 만들면은 돈을 많이 벌겠는데요.
<laughs> 처음 알았어. 어, 그, 제 생각의 관점이 다른 거구나. 맞아,
관점이 틀리죠.
맞아.
자, 숲속을 달리는 그 뿌리 긴 사슴이 있었어. 꽃사슴.
네.
꽃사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우화에서 노는 거예요. 아, 뿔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숲속을 달리기가 힘들어요.
음,
그럴 때 이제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야, 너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나를 태우고 썰매를 끌고 달린다면은 지구촌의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니?
음,
자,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해봐요.
그쵸. 맞아,
이게 꽃사슴의 그 긴 뿔이 숲속을 달릴 때는 힘이 들지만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썰매를 이제 끌고 달리면은 이거는 굉장히 큰 희망이 되겠죠.
맞아요.
이렇게 이제 맥락이라는 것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고 고민을 할 때 그 부정적인 상황 반대의 긍정적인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음, 네.
자, 긍정적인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 걸 이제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의미 관점 바꾸기. 자, 의미 관점 바꾸기는 의미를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의미를.
X.
예를 들어서 저는 키가 너무 작아서 힘들어요. 키가 너무 작아서 사람들이 저를 얕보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오, 키가 너무 작다라는 것은 야무지다는 것이고 꿈이 크다는 걸 의미할 수 있잖아요.
음,
이제 키가 작다라는 것을 야무지고 꿈이 크다라고 의미를 긍정적으로 바꿔준 겁니다.
네.
아, 저는 발표 불안이 너무 심해서 발표하는 게 힘들어요. 아, 발표 불안이 심하다라는 것은 발표 준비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이고 발표 연습을 많이 해서 궁극적으로 발표를 잘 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거죠. 모든 걸 의미를 이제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거지.
네.
아우, 저는 키가 너무 커서 싱겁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키가 커서 싱겁다.
아, 키가 커서 허우대는 멀쩡한데 싱겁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아, 키가 너무 크다라는 것은 뭐 농구를 하거나, 자, 그 다음에 높은 곳에 짐을 잘 내리거나 그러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와 같이 이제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해석을 바꿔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공식을 하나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밀턴 모델 할 때도 공부를 했지만 어떤 사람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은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기억나세요?
아, 예. 예.
그것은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구조로 해석을 바꿔주는 거지.
네네네. 그쵸.
그러면은 무조건 이제 관점이 긍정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이 그럼 지금 한번 자, 나의 성격적인 단점이나 문제를 그냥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뭐 내 문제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뭐 주변 사람들 문제일 수도 있고 내 자녀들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아무 문제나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
저는 뭐 성격이 좀 급해요. 이렇게 생각해서 마음 먹으면 바로 그거를 시간이 촉박해도 뭔가 막 해야 돼요. 생각이 나면은
성격이 급하다.
성격이 빨리,
성격이 급하다라는 것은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목표를 실행할 때,
네.
빠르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빠른 목표 실행이 가능하죠.
네.
원래 성공한 사람은 결단과 행동이 빠르고 포기를 잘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네.
실패한 사람들은 결단을 내리고 행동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쉽게 포기를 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런 점에서 우리 이한나 선생님은 굉장히 성공지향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음.
느낌 어때요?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
또 문제 이야기.
제가 조금 불편할 수는 있는데,
예, 뭐든지 이야기해보, 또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저, 제가 성격이 좀 소리에 좀 예민하죠. 소리 이거 좀 작은 소리에도 막, 예.
아, 소리에 예민해요. 소리에 예민하다라는 것은 어떤 점에서는 좋은 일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음악을 하거나 뭐 작곡을 하거나, 그죠?
음,
또는 뭐 가수로서 노래를 부르거나 이렇게 이제 소리에 예민한 분들은 음악적인 그런 재능을 많이 발휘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렇지 않을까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최면 뭐 NLP 심상화, 상상을 할 때도 소리와 관련된 과거의 좋은 기억을 잘 떠올릴 수도 있죠.
음, 그쵸.
네. 자, 느낌 어때요?
좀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예, 또 계속 이야기하세요. 뭐든지. 부정적인 거. 내가 고민했던 거 다 이야기합니다.
좀, 좀 감정에 따라서 좀 기분이 좀 많이 변하는 거? 감정 기복이 좀 있는 거?
아, 감정 기복이 좀 심해요.
감정 기복이 좀, 예.
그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어요. 자, 그것은 그만큼 선생님이 감수성이 풍부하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감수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를테면 상담을 잘 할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잘 공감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더 나아가서 이제 선생님이 미래를 상상할 때 미래에 이루고자 하는 거는 꿈이나 목표를 현실감 있게 상상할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해요.
음,
네. 잘 활용한다면 큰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느낌 어때요?
느낌 좋죠.
네. 이렇게 모든 걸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네.
선생님 집에 가서 이제 과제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까지 내가 고민했던 모든 문제를 쓰는 겁니다. 단점, 나의 모든 단점을 포함해서 문제라고 생각하는 모든 걸 다 쓰는 겁니다.
단점?
그리고 지금까지 일어난 나의 인생의 실패 경험, 힘들었던 경험을 다 쓰는 겁니다. 다 쓸 수 있겠죠?
많아요.
그걸 다 쓰세요.
<laughs> 많아, 많아.
그걸 다 쓰세요. 그게 1번부터 50번이 되더라 다 쓰세요. 그리고 나서 그걸 화살표하고, 자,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다. 왜냐하면 하고 그럴듯한 이유를 다 쓰세요.
어,
모든 것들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꾸세요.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런 구조로. 자, 예를 들어서 성격이 소심하다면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만큼 신중하고 실수가 줄어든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자, 나는 외로움을 자주 느낀다. 아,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다. 왜냐하면 외롭다는 것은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잘 느낄 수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어떤 만남에 대한 더 큰 감사를 느낄 수 있다는 걸 의미한다. 이렇게 이제 쓰는 거지.
네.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다 쓰세요. 그걸 다 해가지고 오셔야 돼요. 다음 시간까지.
네.
자, 그래서 나의 모든 문제, 나의 모든 단점, 과거의 모든 힘들었던 경험, 이걸 다 쓰고, 아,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다. 화살표하고, 아, 자, 이것, 자, 화살표 이것도 좋은 일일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럴듯한 이유를 따라서 다 적어오는 거예요.
네.